자, 앞쪽에 네, 의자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라마 다시 만난 세계는 19살 청년 혜성과 31살 여자 정원, 이처럼 12년이 차이나는 동갑 소꿉친구의 신비로운 이야기, 판타지 로맨스라 성혜성 역할의 여진구 씨. 어우, 뜨거운 인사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정정원 역의 이연희 씨. 네, 안녕하세요. 자, 다음은 차민준 역의 안재현 씨. 네. 네, 반갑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린 정정원 역의 정채연 씨 오셨습니다. 네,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선은 좌측부터 한번 손을 흔들어 주시고 밝게. 네, 그리고 가운데도, 그리고 오른쪽에도. 야, 짧고 굵게 하트를. 네, 오른쪽에도요. 크로스를 했습니다. 멤버 교체가 됐고요. 역시 또 한번 팔짱 껴주시죠. 채연 씨가 팔짱을 끼시고 시선은 좌측부터 똑같이. 네, 밝게 손을 한번 네, 같이 흔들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도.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왜냐면 12년 만에 만난, 네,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만든 하트이기 때문에, 네, 시선 앞쪽으로, 네, 아우.
네, 저는 이제 실제로 동갑이긴 한데 제가 원래 말을 잘 못 놔요. 근데 동갑이어서 그런지 말은 되게 쉽게 놓고 되게 좀 빨리 그래도 좀 친해지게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 되게 잘 모르고 서툰 점이 되게 많은데 현장에서도 되게 많이 맞춰주고 되게 많이 알려줘서 되게 많이 잘 배우고 있습니다.
자, 그럼 평소에 채연 씨는 진구 씨한테 어떻게 호칭하세요? 호칭을. 같은 동갑이니까.
혜성아.
혜성아.
네.
네.
그리고 저한테 한 번도 채연아라고 불러준 적이 없어요. 네.
아, 그럼 진구 씨는 뭐라고 부르시나요?
정원아.
네, 정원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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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 자리가 마련이 됐으니까 극중 캐릭터가 아닌 실제로 한번, 네, 반갑다 친구야, 네, 한번.
그래, 채연아, 반갑다.
네.
어.
한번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죠.
<laughs>
예.
처음이에요.
예, 이 자리에서 한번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죠.
네. 그래.
네.
화이팅.
네.
네.
동갑내기 화이팅.